안녕하십니까. 윤정상의 뉴타티비입니다. 정유라 씨가 어, 어, 어제 구속됐습니다. 정유라 씨가 온갖 특혜를 받았다는 이유로 특검에서는 어, 빠른 신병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정유라 씨의 죄명이 어떻게 되든 간에 모든 것이 법대로 평등하게 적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그렇지만 우리 현 나라에서 가장 문제시 되는 것은 역사 왜곡입니다. 그 역사 왜곡의 중심에 선 것이 오일팔 특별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히 전라도 분들은 오일팔의 피해자라고 말합니다. 피해자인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가해자가 누구냐에 대해서는 오직 주구장창 주장하는 것은 전두환이 공수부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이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공수부대가 광주 시민을 총으로 쏴 죽인 역사가 아니라 북한 특수군이 광주 시민을 쏴 죽인 역사가 역사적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분명한 피해자는 광주 시민일 것이고 가해자는 전두환의 공수부대가 아니라 김일성, 김정일의 북한 특수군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많은 광주의 오일팔 단체들이 지만원 박사와 뉴스타운에 대해서 온갖 박해와 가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진실을 가리고자 하는, 잠시나마 살고자 하는 억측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사는 도도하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뉴스타운과 지만원 박사가 같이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투쟁해 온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국회는 반역의 오일팔 특별법을 폐기하라는 내용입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국가기관이지 특정 지역이나 특정 이념의 노리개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삼권 분립을 규정한 헌법 정신에 따르면 국회는 국가 예산 심의, 의결권과 법률안 제정권, 국정감사 조사권 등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민들은 오일팔 역사의 진실에 많은 의구심을 가져왔고 사건이 터진 지 삼십육 년 만에 가장 중요한 실체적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진실을 알게 된 것은 십여 년 넘도록 방대한 자료를 연구하고 분석한 지만원 박사의 각고의 노력과 애국심이 있었고, 이런 사실을 수백 개나 되는 방송 언론 매체가 눈 감고 모르쇠로 일관할 때 악독한 정권의 탄압에도 불구하고 언론 본연의 임무인 사실과 진실을 찾기 위해 분신쇄골한 뉴스타운과 애국투사들의 애국심이 없었다면 현대사의 가장 화려한 사기극은 영원히 땅속에 묻혀버릴 뻔했습니다.
역사적 사실과 진실규명은 원래는 국가에게 주어진 책무이자 권리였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오일팔 역사에 대해서는 어떤 국가기관조차도 감히 입도 뻥끗 못하는 절대적 진리인 양 터부시 되어 왔습니다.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오일팔 유공자들이 깽판이 두려워 진실에 침묵해야 했던 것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과 두 달 전에 서울중앙지법에서 벌어진 지만원 박사 테러 행위는 저들의 정체를 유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판사와 경찰관 앞에서 노구의 지만원 박사에게 욕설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모습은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나 황교안 총리가 오일팔 역사 진실을 밝히자고 해도 똑같이 욕보일 것이라는 암묵의 테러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물리력과 테러와 욕설에 굴복하여 역사적 진실에 침묵하겠다는 것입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황교안 총리 이하 각부 장관, 국정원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대한민국이 강조하는 국가에 대한 맹세를 저버릴 것입니까? 오일팔 역사는 우리말의 역사가 아닌 유네스코에서도 기록된 세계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랑스러운 역사가 겉은 번지르르 하고 속은 썩은 삼풍 백화점 같다면 이것을 그냥 방관하고 방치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무사한 일과 눈 가리고 아웅하는 한심한 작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습니까? 오일팔 역사 진실은 삼풍백화점처럼 다치고 죽은 숫자보다 더 엄청난 재앙을 몰고 올 것입니다. 아직도 미몽에서 앵무새 마냥 민주화 유공자라고 아무리 강변해도 수백 장에 달하는 방대한 사진자료와 과학적 분석으로 드러난 수백 명의 북한 특수군들이 족적을 지울 수는 없는 전쟁 범죄이고 실체적 진실인 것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무릎 꿇고 펴달라고 애걸하던 국회의원들은 금배지만 달면 안면 몰수하고 국민을 기망하고 사리사욕에 눈이 먼 국회의원들은 더 이상 국민들을 용, 국민들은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국민들이 분노가 폭발하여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기 전에 오일팔 역사 진실 규명에 국회와 정부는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이상 윤정상 기자였습니다.